Pete, come on, man. Just, just focus on me.
어, 그런가 보다. 잘했어, 잘했어, 마일즈. 잘했어. 너 여태까지 나온 것 중에 제일 이뻤다. 맨날 좀 무시했었는데 미안하고. 어. 요렇게. 아, 근데 이때 공격은 해야 돼.
Now let's save these people!
계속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걸 좀 확장시켜서 사용하면 좋을 텐데. 전 세계에 좀 퍼뜨릴 수 있도록. 안 그러면 어딘가에 숨어있는 symbiote들이 있을 수 있잖아. 마일즈는 어디 갔어? 이거 봐, 또 생겼어. 다시 절로 가래. 마일즈, 너 여기 있어? 말 좀 해봐. 숨바꼭질 중이야? 어? 아, 버그다! 마일즈 저기 봐. 쟤 뭐해? 얘 이러느라고 대답 못하고 있었어. 너 뭐하냐, 거기서? 얘, 정신 차리렴. 야. 어, 너 <laughs> 어디가, 어디가, 진짜 도망간다, 도망간다. 야! 같이 가! 앞만 보고 달리네, 저 녀석. 아, 했다고는 들었는데 엔딩 봤다고는 안 물어봐서 내가. 엔딩 봤냐고는 안 물어봐서 그냥 했다라고 해서 도전만 하고 엔딩은 안 본 줄 알았지. 근데 왜 깎아거려? 너 태국인이야? 타이 마사지 받다 보니까 아주 태국 사람 됐지?
สวัสดีค่ะ
몰랐어요. 못 봤을 수도 있죠. 개똥맨? 말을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 난 개똥맨이 아니라 개똥구멍이야.
샥탁탁탁 탁 탁. 나 이거 배웠어. 연습했어. 이렇게 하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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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어? <laughs> 하나, 하나 왜 없지? 탁탁탁탁 탁탁. 하지 마요, 진짜. 적당히 해. 그냥 쉬었다 합시다. 같이 퍼즐을 푸는 건 좋은데, 뭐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는 좋은데, 저보다 앞서지 마세요. 아니, 웃으면서 게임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게이머가 아니라 방송하는 사람이잖아.
서영락 대리, 화가 많이 나죠? 에? 비통하고 억울하고 속이 뜨겁죠. 하, 그럴만 합니다. 큰일을 겪었으니까. 그럴만도 해요. 혹시 우리 서영 극복.
대답 안 해?
그런 게 없어요. 근데 저, 저거를 깰 수 있는 그게 없어, 머시기가. 아니, 이것도 솔직히 이거 없이 못 올라가는 거, 이거, 이거 뭐 반신, 신 맞아, 이게? 나는 너무 황당하네. 아, 뭐도 때려잡고, 뭐 제우스도 때려잡은 놈이. 너무 말 같지도 않잖아, 이거. 아, 제 노래도 진짜 짜증나네, 갑자기. 어, 나 골랐어. 그냥 먹어볼게. 아, 그냥 시킬게. 너무 스트레스 받아. 뉴욕 치즈케이크 조각, 꾸덕 치즈 큐브. 아, 저 시리얼도 추가하고 싶어요. 저 첵스 초코 추가할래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가만히 있어봐요. 음료도 시킬까 하니까 지금. 어, 어, 수락했다. 아, 다행이다. 아, 시청자 앞에서 못 볼 거를 못 보여줘서 <laughs> 다행이다. 우와, 잘 먹겠습니다. 베풀지 않고 받아먹기만 할게요, 지금처럼. 요거트. 아이씨, 왜 안 나와. 음, 맛있긴 하네. 그래도 단 거 먹으니까 기분은 나아진다. 이렇게 평생 살았으면 좋겠다. 이제 좀 사고가 제대로 되기 시작했어요. <laughs> 기분 좋아. 크레토스 가자. 응, 좋아. <laughs> 가자, 크레토스. 달려. 아, 점프, 점프. 어디로 가야 하지?
아! <laughs> 이게 휴. 아.
This ends right here.
이 싸움은 내가 끝낸다.
Listen to me. I told you already. This is not your...
날개 달렸어. <gasps> 어디 삼촌을!
You listen, dead weight. I won't...
페린의 그, 아.
When this is over, I'll make you submit.
주인공이긴 하네. 이번, 이번 시리즈.
Father.
주인공이네. 주인공 맞네.
This has nothing to do with you. Stand down.
어떻게, 어! <laughs> 그러네. 아들이 아빠 편이네.
Interesting.
Enough, damn it! The underworld is taking over.
유튜브 보는 사람도 있지.
We need to do something before it's too late.
He's right. We need to close that portal. Hey, you lost, so you better do what he says.
I can still fight. But if those roots continue to spread through town, it'll just interfere with our business.
Now, that's the smartest thing I've ever heard you say. Better hurry up. We still got a score to settle.
Evidently.
Wait! Where are you going?
We need to sever the Qliphoth roots from the underworld itself. Then we'll seal the portal with the Yamato.
Hang on. If you do that, you can't come back.
Why do you think I'm going? Somebody's got to keep an eye on your old man.
뭐야, 왜 이렇게 사이가 좋아?
You can't just expect me to stay here while you both go and...
It's because you're here we can go.
진짜 닮았다, 근데.
We're trusting you with things on this side.
네로랑 버질이랑.
Capiche?
Make haste, Dante.
Yeah, I know.
Hey, wait!
헉! 아까 때린 <laughs> 버리다, 임마.
Take care, Nero. Adios.
아리우스!
I won't lose next time. Hold on to that until then.
근데 이거 소설 읽고 뭐 그런 책 좋아하고 그건 버질의 취향이었네.